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오늘은 10월 28일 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재와 정인운에 해당하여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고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습니다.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하고 편재와 편관운에 해당하여 사업에 성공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집니다. 편재와 편관운에 부친의 재력으로 애정행각을 하거나 좋은 결혼을 하고 첫사랑과 연애결혼하고 결혼 후 명예와 이윤이 향상되고 편재와 편재운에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합니다. 편재운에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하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고 정인 역마살운에 해당하여 깔끔해지고 행복하고 모친이 학문과 인연이 깊으며 자신이 유학을 갈 수 있고 해외 영업이나 무역업을 하고 편관 역마살운에 외교관으로 출세하거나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웁니다. 편재 역마살운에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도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를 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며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합니다. 역마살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습니다. 불운하면 편재와 편관운에 해당하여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을 겪고 밀수나 도박이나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고 남편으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직하거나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부패 권력과 야합하여 뇌물 사건으로 관재수를 겪고 큰 위험이나 재앙을 겪을 수 있고 월주 편재는 부친 문제와 남편 문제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편재와 편재운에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거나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될 수 있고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월주 편재는 평생 편안하나 악질적인 남편으로 홍역을 치를 수 있고 편재운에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정인 역마살운에 해당하여 모친의 간섭이 심하고 부모 때문에 문서에 관한 문제를 겪을 수 있고 인덕이 박복하고 경거망동하면 손재할 수 있습니다. 편관 역마살 운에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충을 보면 단명할 수 있고 변사할 우려가 있고 관살 혼잡이면서 재성을 보면 흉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역마살 운에 충하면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을 할 수 있으며 역마살 운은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역마살 운의 질병과 과로가 육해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역마살 운은 학업을 방해하고 노년의 역마살 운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권고사항으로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 역마살이 있으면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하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